안녕하세요. 2021년 대한민국 실내악 작곡제전에서 길의 다스림이라는 곡을 발표하는 최지순입니다. 저는 오늘 이번에 발표하는 길의 다스림이라는 곡에 대해서 그냥 제 나름대로 짧은 <laughs> 작품에 대한 얘기와 그 다음에 저에 대한 음악적 얘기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누구든 그 주체가 무엇이 되었든 선택에 대해서 무엇을 얻고 취하고 그게 필요에 의해서 사용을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또 마음이 쓰이고 얽매이고 그러한 일들이 많게 되는 것 같아요. 마음이라는 것이 거의 첫 모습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는데요. 마음이라는 게 처음에는 비어 있었을까 아니면 무엇인가로 채워져 있었을까라는 생각에 무엇이 처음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은 또 이 안에 무엇이 채워져 있을까라는 생각이 이렇게 불현듯 떠오르는 순간 저는 도망을 가고 싶어졌어요. 너무 많은 것이 가득 채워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씩 꺼내기 시작하면 너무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냥 <laughs> 시작을 않기로 했었던 겁니다. 이렇게 비워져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도 없고 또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없으면 그만한 것들의 새로운 것에 대한 울림도 없고 또 울림이 없으면 또 새로운 신선함? 그 다음에 살아가는 거에 있어서 여러 가지의 활기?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모든 거를 무엇이 처음부터 어떻게 시작되었고 지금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를 따지려고 하다 보니 너무 복잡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생각은 제가 접어두고 다른 쪽으로 또 달리 마음을 한번 생각을 해보기로 했었습니다. 제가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된 계기는 작곡가다 보니까 작품을 접하게 되는데 어떠한 자세로 작품을 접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고민을 해오던 바입니다. 여러 작곡가들이나 창작을 하시는 분들이 누구든 그런 고민을 많이 하실 거고 늘 하시는 고민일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보통들 작품의 뭐 소재라던가 뭐 아이디어 그런 것을 뭐 그림이나 글이나 영화에서도 뭐 가지고 오실 수도 있고, 또 순수하게 사색에서 영감을 받으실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해서 시작하실 거예요, 아마. 그런데 요즘에는 서로들 음악적으로 볼 때 현대음악이라고 하는 것보다 좀 더 파격적으로 보여지기 위해서 기법적인 면으로 우선적으로 하여서 조금 자극적인 표현도 많아지는 것 같고요. 그 다음 또 전위적으로도 초점을 맞춰서 접근해 오고 있는 것도 제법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양악기건 국악기건 또 뭐 전통적인 그 악기의 특성에 맞게 연주법이라든가 이런 것에 벗어나서 전혀 색다른 방식의 또 연주와 기법적으로 표현이 되는 것도 많은 작품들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은 것을 쏟아내다 보니 또 무리수도 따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저 또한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안고 항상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언제부턴가 저는 어떤 음악이 좋은 음악일지, 그리고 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맞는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음악이라는 것은 뭐 현대 창작곡이건 아니면 기존에 내려왔던 곡이건 그 누구나 들으면 소리라는 것을 통해 가장 민감하게 먼저 전달이 될 텐데, 그러면 이 듣는 청취자들은 이 음악이라는 것이 어떻게 들릴까, 아니면 또 어떻게 듣고 생각을 할까라는 거에 대해서 작곡자인 저는 제 음악에 대해서 특히 굉장히 자유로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음악과 그 다음에 제 마음속에 있는 또 다른 음악적인 표현, 그런 것과의 어느 정도의 거리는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거리를 두면서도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면서 곡을 썼던 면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들을 때 그 청취자들이 처해져 있는 상황이라든가 감정 상태라든가 이런 것이 가끔은 우선이 되었을 때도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것으로 인해서 모두의 순수함을 약간 흐려놓을 수 있는 그러한 경우도 발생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진정성에 대한 얘기도 가끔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거는 모두에게 숙제처럼 항상 나오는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다스림이라는 곡을 통해서 항상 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것인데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다스림이라는 것은 음을 다스린다는 뜻으로 곡의 연주에 앞서서 짧게 등장하는 곡을 말하는데요. 저는 이것을 넓은 의미에서 여러 부분에서 다스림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의 모든 생활이라든가 삶이라든가 음악적인 면이라든가 다짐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다 여러 가지의 다스림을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항상 그 다스림은 언제나 그 자리인 것 같아요. 항상 초심과도 같은 것 같고 언제나 무슨 일을 시작할 때마다 같은 마음으로 예비 단계이고 전주와 같은 음악의 그러한 역할로 정말 다스림인 것 같습니다. 사람의 생각이라는 것은 굉장히 가치가 있습니다. 새롭게 생각하기를 누구에게나 권유를 하지만 강요를 하지는 않는데요. 각자의 아름다움을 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강요를 하지는 않지만 또 알게 모르게 또 부담감은 가지고 있게 되죠. 창작하는 사람들은. 그래요 해서 항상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디서든 요즘은 서양 문화나 음악이나 이러한 것들을 다 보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작품을 쓸 때나 어떠한 것들을 생각할 때, 볼 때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한국스러움을 써야 되나, 아니면은 한국스러운 느낌을 넣어야 하나, 정서를 느끼게 해야 하나, 이러한 것을 고민하지 않아도 어쩔 수 없이 작품에서는 그러한 느낌들이 조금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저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조금 배제하려고 하는 조금 의식을 갖고서 의식적으로 배제하려고 하면서 작품을 좀 쓰려고 이번에는 해봤는데요. 얘를 한국적인 소재라든가 이러한 것으로 장단이라든가 음계라든가 이러한 것으로만 아이디어적으로 풀어내려고 하지 않고 이러한 소재를 통해서 재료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내는 사운드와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나타날 수 있는 가치, 어떠한 관점에서 볼 수 있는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러한 관점들, 그러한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매개체가 무엇일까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답은 아직 찾지를 못했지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전통적인 소재나 또는 각각에서 우리나라에서 들려오는 전통적인 그런 소음, 소리, 이런 사운드들, 그 다음에 또 우리 정서에 관한들 내용, 이런 것들을 다 모아서 스펙트럼이 넓게 다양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저의 취향대로 <laughs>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요. 아직도 그거에 대한 시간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특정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소리로 풀어내는 방식보다는 저의 마음에서 나오는 그러한 개념과 또 관점, 그러한 소리로 해석한 그러한 작품을 쓰기를 좀 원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 작품을 들으면서 무엇을 연상을 하든, 그 다음 어떠한 질문이 쏟아지든 간에 저는 작품을 그것이 능동적이건 수동적이건 또 감상자들한테, 청취자들한테 또 스스로의 의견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또 그 또 질문을 받아줄 수 있는, 답해줄 수 있고, 이러한 과정에서 서로 교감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러한 작품을 쓰려고 합니다. 앞으로는 조금 더 함께 할 수 있는 작품을 쓰고 싶습니다. 그동안은 제가 어떤 작품을 쓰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앞으로 좀 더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저의 그냥 두서없는 얘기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